안녕하십니까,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에게는 어르신들께서 아니면은 좀 중년자신 분들께서 문의가 옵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 씨, 혹시 개인 택시 부활 차량 있습니까? 그래 하여서 어, 차돌이 김영수가 일 인 차주 개인 택시입니다. 법인 택시가 아니고 일 인 차주 개인 택시, 여기 아닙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식, 주행거리는 이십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보통 개인 택시는 오십만에서 육십만 정도 탑니다. 심지어는 어, 칠십만 킬로미터 된 것도 있는데 이 차는 오 년 지났지만 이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주, 어, 값진 개인 택시 아이지 그랜저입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한번 그랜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하고 냉각수 상태 다 점검해 드립니다. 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랜져IG 여기 아니고 이천십팔 년 <laughs> 십이월 최초 출고입니다. 어, 법인 택시가 아니고 개인 택시 일 인 차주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어, 선생님께서 아주 조심스럽게, 어, 영업하시던 차량인데요. 네, 김영수가 이제 야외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야외 촬영장으로 갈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비 오일이 필요해요. 그래서 카센터에서 오일 좀 받으려고 해놓은 것이고요. 이 차는 아주 상태가 깔끔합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김영수가 사전에 금방, 어, 냉각수를 주사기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냉각수 색상 아주 정상적이죠? 캡 또한 녹슨 뭐 부위가 전혀 없습니다. 어, 이거 다시 따라내고요. 냉각수 다시 붓고 네, 캡을 잠그겠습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보시면 엔진 오일이 최근에 교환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오래전에 교환한 엔진 오일이 아닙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 색상이면 한 삼천 킬로미터나 탄 듯 싶습니다. 엘피지는 청정연료라서 보통 칠, 팔천, 칠, 팔천 킬로미터의 엔진오일 갈지만 엘피지는 좀 급가속, 급출발을 안 하시는 분은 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교환해도 됩니다. 보시면 에어클리너 아주 깔끔하죠? 그래서 당분간 손볼 곳이 없는 그랜져IG, 법인용 택시, 법인용 택시가 아닌 개인용 택시입니다. 개인용. 그래서 아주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보십시오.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죠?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뒷 브레이크 패드, 와우, 거의 이 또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제 차돌이 김영수가 저 자연 광속에서 한번 차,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랜져IG 개인 택시용 이렇게 실내 안에 탔습니다. 주행거리 이십사만 사천 킬로미터인데요. 이렇게 단발 시동 걸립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있습니다. 정속 주행 장치도 있고요. 음, 파-, 주차 보조도 있습니다. 이거는 택시 매다기가 있던 자리인데 한번 이거는 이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자연광 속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랜져IG 개인 택시로 사용되었던, 어, 차량입니다. 엔카 촬영장에서 촬영을 했고요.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사고 없음이, 사고 없음을 확인받았습니다. 자, 팔백구십만 원에 어, 제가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한번 자동차 느껴보시고 구입 결정하셔도 괜찮습니다. 김영수가 성심껏 돕겠습니다. 보시면 에스케이 진단차라고 이렇게 허락을 딱, 어, 고지를 맡, 받았습니다. 이제 전시적이 있는 전시장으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